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로 온라인에서 실물형 상품권을 결제하고 검증된 절차로 현금화하는 구조입니다. 대출이 부담스럽거나 시간이 부족할 때 단기 유동성을 만드는 현실적인 선택이죠. 진행은 한도 확인, 본인 인증, 결제, 입금 안내 순서로 이어지며 납부일과 한도 관리를 먼저 정리하면 훨씬 안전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문의하시면 시청자 전용으로 갖가지 쿠폰과 상품권을 안내해드립니다. 마트, 편의점, 온라인몰 등 생활 반경에서 바로 쓰이는 항목 위주라 실제 지출을 줄이기 좋습니다. 고정 댓글에 특별 이벤트로 연결하신 뒤 문의만 남겨주세요. 적용 가능한 쿠폰 목록, 사용 순서, 유의사항을 메시지와 예시 화면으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쿠폰 적용 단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와 회피 요령을 정리해드리고 결제 후 교환 절차도 전담자가 실시간으로 안내합니다. 본인 인증은 패스 또는 문자 인증으로 간단히 진행되며 개인정보는 별도 보안 절차로 보호됩니다. 궁금한 점은 상담 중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벤트 재고는 변동될 수 있으니 조건이 열려있을 때 고정 댓글에서 먼저 확인하고 접수해주세요. 설명만 듣고 결정하셔도 괜찮습니다. 접수 확인 후 예상 금액과 진행 속도까지 안내드리니 오늘 필요한 만큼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요즘 같은 시기엔 누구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현금이 급하게 필요해지는 경우가 생기죠. 갑작스러운 병원비, 연체 위기, 생활비 부족. 그럴 때 대출이 막혀 있거나 직장이 없으면 정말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 중 하나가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통신사 한도를 통해 특정 상품을 결제하고 그 결제건을 기반으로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이에요. 신용도, 소득, 직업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절차도 매우 간단합니다. 수수료 인하 이벤트가 적용되면 기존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회는 매일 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이 그 타이밍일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현금이 급한데 대출은 어렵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이미 막힌 상태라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알려드릴 소액 결제 현금화는 기존 금융상품과는 전혀 다른 방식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들고 계신 휴대폰, 바로 그 안에 숨겨진 자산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 결제 한도입니다. 이 한도는 대부분의 분들이 콘텐츠나 게임, 간편 결제에 사용하는 구조로 알고 있지만 실은 정해진 방식에 따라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소액 결제 가능한 상품을 결제하고 그 상품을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속도입니다. 상담부터 결제, 입금까지 오 분 이내에 끝납니다. 빠른 분들은 삼 분 안에 입금이 완료되기도 합니다. 모든 절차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고 서류 제출이나 신분증 인증, 신용조회 같은 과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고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추후 카드 발급이나 대출 신청 시 불이익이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무직자, 프리랜서, 대학생, 주부 등 금융권에서 외면받았던 분들이 이 방식으로 위기를 넘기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어디서 하느냐입니다. 무조건 승인, 수수료 영 퍼센트, 이십사 시간 가능. 이런 광고에 속아 잘못된 업체를 선택하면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허위 광고를 하는 업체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하지 않고 결제만 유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된다는 말이 아닌 어떤 구조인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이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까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빠르게 실행하면 지금 당장 입금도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소액 결제 현금화의 모든 것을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되고 상담과 남아있는 소액 결제 한도만 확인하면 오 분 안에 입금까지 가능합니다. 별도의 서류 제출도 없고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상담하고 안내받은 상품을 결제한 뒤 핀번호만 전달하면 입금 완료. 복잡한 금융상품보다 빠르고 간단한 구조. 지금 직접 확인해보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구조가 단순하고 절차도 짧습니다. 총 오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쉬운 방식입니다. 첫 번째는 소액결제 한도 확인입니다. 본인이 사용 중인 통신사 앱에 접속해 남은 결제 가능 금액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에스케이티는 티월드, 케이티는 마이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는 고객센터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한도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담 연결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면 정식 등록된 업체의 카카오톡 또는 문자 상담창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남은 한도, 수령하고 싶은 금액, 예상 수수료, 절차 등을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품 결제입니다. 상담원이 안내해주는 전용 링크를 통해 상품권을 결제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컬처랜드, 해피머니, 틴캐시 등이 있으며 결제 후 핀번호가 즉시 발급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핀번호 전달 및 입금입니다. 받은 핀번호를 상담창에 전달하면 업체 측에서 확인 후 바로 입금이 진행됩니다. 보통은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입금이 완료되고 늦어도 십 분 안에는 전부 끝납니다. 다섯 번째는 결제 청구입니다. 현금화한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 고지서에 소액 결제 항목으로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별도의 상환 구조나 금융기록이 남지 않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인 명의, 가족 명의, 법인폰은 절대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둘째, 상담원이 안내한 상품 외에 임의로 결제를 진행하거나 금액을 임의 조정하면 입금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수료 영 퍼센트, 무조건 승인, 누구나 가능이라는 문구는 허위 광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주민등록번호, 공인인증서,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업체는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정식 등록업체는 민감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다섯 단계 절차와 네 가지 주의사항만 지켜주신다면 소액 결제 현금화는 누구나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절차도 확인하셨고 주의할 점도 알게 되셨다면 이제 실행할 시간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면 바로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업체로 실시간 상담이 연결되고 빠르게 입금까지 연결됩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 전부 모바일로 가능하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만으로 충분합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오늘 안에 입금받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빠르게 시작해서 빠르게 해결해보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지금 이 순간 자금이 급한 분들이 가장 빠르게 실현 가능한 방법입니다. 대출이 막히고 카드 한도도 없는 상황에서 신용조회를 하지 않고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조는 흔하지 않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하면서도 정확한 절차만 따르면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고 오 분 안에 입금까지 연결됩니다. 특히 무직자, 대학생, 주부, 프리랜서처럼 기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매우 실용적인 수단입니다. 대출과 달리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추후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으며 실제 입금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안전한 업체 선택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소액 결제 현금화의 구조와 절차, 주의사항까지 모두 확인하셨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에게도 이 구조는 현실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정식 등록업체의 상담 채널로 연결되며 지금 바로 상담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입금까지 단 오 분, 복잡한 조건도 서류도 필요 없습니다. 휴대폰 하나로 지금 당장 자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갑을 지키자는 앞으로도 이렇게 현실적인 자금 해결 정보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눌러서 직접 입금까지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